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거상 엘리펀트에서 나온 히어로 셈블 해가지고 어, 마일스 모랄레스라고 해가지고요, 스파이더맨에 나오는 어, 흑인 소년으로 알고 있는데 열세 살, 어, 그러니까 열네 살 정도 된다고 그러는데 스파이더맨과 비슷한 힘을 가지고 있는 캐릭터고요. 어, 마일스는 원래 그 스파이더맨이 어, 지구를 구하기 위해서 자신의 시, 저, 생명을 희생했던 어, 병행세계에 살고 있다고 그러는데, 그러니까 좀 전혀 다른 세계관이죠. 어, 뭐 뭐 리부트도 있고 뭐 다양한 세계관인데 그주 그 독특한 세계관 중에 하나고요. 하여튼 자신의 놀라운 능력을 발견한 그 피터 파커를 본보기 삼아서 어, 새로운 스파이더맨이 되어서 위대한 힘에는 위대한 책임이 따른다는 어, 운명적, 운명적인 규칙을 받아들이고 어, 싸우는 그런 캐릭터입니다. 저번에 한번 정품으로 한번 요거 그 캐릭터 소개시켜드린 적이 있었는데, 자, 뭐 그건 갖고 있고요. 백삼십이 피스짜리 제품이고요. 어, 볼관절로 이렇게 다양한 움직임을 가지고 있다 되어 있고, 뭐 그냥 뭐 헐크버스터까지는 아니고요. 이렇게 다 되는데 아이언맨, 캡틴 아메리카, 뭐 슈퍼맨, 어, 요거 저 스파이더맨, 뭐 마일스 모랄레스까지 총 네 개의 제품이 나와 있습니다. 자, 저번에 뭐 세 개 다 보여드렸고 이게 네 개째인데요. 뭐 품질은 뭐 보시다시피 좀 되게 쉽게 부서지고, 예, 그것도 조금 부실하더라고요. 자, 거상이 조금 실망을 시키고 있는데, 자, 설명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. 자, 뒤쪽에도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, 뭐 팔다리는 양쪽으로 금방 만드시면 되니까, 자, 블록들 놔주세요. 자, 미니 피규어랑 이렇게 들어있는데 뭐 백십, 백삼십이 피스니까 뭐 금방 만들 것 같은데, 자, 블록 간단히 정리하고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자자자잔. 자, 미니 피규어부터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런 색으로 생긴, 어, 검은색 스파이더맨이고요. 자, 프린팅은 이렇게, 어, 뭐 엘리펀트 뭐 프린트 뭐 이렇게 나쁜 회사는 아닌데 이번 제품들은 뭐 그냥, 그냥 대충 그럭저럭 그냥 그런 것 같더라고요. 자, 자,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만드는 방법은 뭐 그냥 단순한 것 같고요. 좀 이게 저기 지금 네 개째 해보는데 이게 무슨 뭐 저기 저 뭐야 스파 이렇게 헷갈려. 자, 커스텀 제품은 아닌 것 같고 느낌이 그냥, 어이구, 정신이 없습니다. 아이, 맞는데? 자, 이거 위에다가 동그란 걸 하나 끼우는구나. 자, 정신이 없네요. 자, 이렇게 돌아가게 회전되는 부분 만들어 있고요. 자, 이쪽에다가 이 이렇게 안 들어가. 자, 들어가 주시고 양쪽에다가 자, 이렇게 앉아 있는 부분을 미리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. 그 가운데 부분을 중심으로 해서 하나씩 늘려가는 것 같고요. 자, 여기에다가 자, 요런 블록에다가 핀을 하나 끼워서 두 개를 연결해 주시고요. 연결해 주신 거에다가 양쪽에다가 또 핀을 이번에는 자, 요거 십자, 십자 들어가는 부분 핀 두 개 끼워 주셔서요. 자, 이렇게 끼워 주시자. 자, 뻑뻑한다. 아, 오늘 레고 정품을 많이 조립했더니 짝퉁이 확실하게 <laughs> 불편하게 느껴지네요. 자, 이렇게 껴주시고, 자, 요 상태에서 자, 뭐냐, 자, 여기에서 자, 요런 핀 하나 끼워 주시고요. 이번에 저, 어, 저 뒤에 쪽 뭐 보관 뒤에 그 가드 같은 거 그런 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요렇게 끼워 주시고, 그 다음에 자, 요쪽에다가 또 연결하기 위해서 자, 요런 거 연결해 주시고, 위쪽에다가 자, 요런 부분 끼워서 들어가 주시고, 자, 이쪽에다가는 요렇게 또 끼워 주시고, 많이도 끼운다. 그리고 나셔서 반대쪽에도 자, 대칭으로 또 만들어 주시면 되는데 미리 안 만들어 놨네요. 자, 요렇게 끼워 주시고, 요렇게, 야야야 <laughs> 좀 들어가. 자, 이렇게 연결을 하셔서, 예, 뒤쪽에다 이렇게 연결을 해주시면 되는데, 자, 그냥 끼우는 게 아니고요. 자, 여기 좀 헷갈린다. 자, 여기 앞쪽으로 돼 있는 상태에서 뒤쪽에다가 가드처럼 하나 요거 끼워 주시고요. 자, 그 다음에 자, 요 옆에다가 오늘 이렇게 버벅대죠? 자, 하나 껴주시고, 이쪽에다가 요거를 연결하시면서 같이, 자, 같이 끼운다는 게 이게 쉽지가 않은데, 어, <laughs> 하나도 안 들어가. 두 개가 들어가야 되는데. 자, 이거 끼우기 진짜 애매하네. 아이씨. 그래, 네가 먼저 하나 들어가고, 그래, 밀고 당겨서 이쪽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아이고, 고생했다. 자, 이거 끼우는데 뭐 이렇게 고생을 하냐. 자, 자꾸 빠지고 있네요. 자, 이렇게 연결 뒤쪽 이어서 연결해 주시면 되겠고요. 잠시 쉬고 계시고, 자, 뒤쪽 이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상당히 요 볼관절 블록, 저 블록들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고요. 자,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음, 보시면서 그냥 뭐 이런 것도 있다 알아두시고, 그 창작 같은 거 하실 때 조금 참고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뭐 에이 뭐 짝퉁을 참고해요 라고 하실 수도 있긴 한데, 어, 그 세 명이 걸어가면 그 중에 한 명은 반드시 스승이 있다는 말도 있는 것처럼 어디든지 그냥 배우려고만 하신다면 배울 거는 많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. 자, 뭐 배울 게 없어 라고 생각하게 되면 배울 게 없는 거고요. 그냥 나보다 못하거나 좀 나보다 좀, 좀 미숙하다고 하더라도 거기서 좀 뭔가, 아, 저 사람한테 뭔가라도 하나라도 배워야겠다. 심지어는, 아, 나는 저렇게 살지 말아야지 <laughs> 라고 하는 것도 배워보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아닐까 싶습니다. 자, 이렇게 연결하신 걸 가져다가, 자, 요거 뒤쪽에다가 연결을 해주는데 좀 설명서가 좀 헷갈리는데요. 자, 여기에다가 우선 요걸 걸어줍니다. 걸어주시고요. 요 볼관절을 휘, 저 빼셔가지고, 얘네들은 이렇게 복잡하게 해놨어. 자, 요거를 어휴, 볼관절을 양쪽에다 껴주랍니다. 이게 조립이 돼? <laughs> 자, 자, 이런 식으로 이렇게 껴서, 자, 이게 이렇게 올라가, 이거 좀 빠지잖아. 아, 이게 빠, 고정도 되긴 하지만 잡아서 당기시면 또 빠지기도 하는 뭐 그런 식으로, 어, 되어 있고요.
아이고 힘들어라. 오늘 좀 정품을 이번 주말에 보여드릴 거면 제가 좀 주말에 좀 일이 있어가지고 어 뭐 스타워즈, 프렌즈, 뭐 마인드스톰 그런 거 그냥 한꺼번에 다 조립을 했더니, 가만히 있어봐. 에이, 잘못했구나. 이게 아닌가 보네. 에헤헤. 역시 아무래도 이건 너무 말이 안 됐었어. <laughs> 자, 이건 제가 잘못 본 것 같고요. 그냥 요거는 뒤에다 그냥 껴주시면 되겠고요. 자, 요, 요 뒤쪽에 있는 부분에다가 어, 요거 하나 이렇게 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자, 요것도 아까 지금 만드신 거 똑같이 네 개 만들어 주셔서 이 발톱 같은 거, 자, 그 베놈 그 촉수 나오는 거 그런 거랑 비슷하죠. 자, 뒤쪽에다가 이렇게 껴주시고, 자, 이쪽에다가 이렇게 끼워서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근데 지금 설명서가 조금 애매모호하게 되는데, 요거 볼관절 요거는 어디다가 끼우나? 자, 아무튼 뭐 요거는 비어 있다고 치고요. 갑시다. 자, 이번엔 팔 만드는데요. 팔은 어떻게 만드느냐? 자, 이것도 희한하게도 해라. 자, 이것도 중복되는 부품이 좀 많더라고요. 자, 요렇게 하나 끼워 주셔서 돌려주시고, 자, 여기에다가 자, 요런 거를 네 개를 자, 장착해 줍시다. 자, 이렇게 두 개 장착해 주시고 위쪽에다가 경사블록 하나 껴 주셔서요. 요런 걸 이제 네 개 만들어 놓으시면 되고요. 어, 이따가, 이따가 끼웁시다. 네 개 만들어 놓으시고, 자, 이번에는 팔 앞꿈, 자, 팔 앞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자, 이런 블록에다가 자, 요것도 볼관절 끼워 주시고, 앞쪽에다가는 자, 핀 하나 끼워 주시고, 그 다음에 안정적으로 위에서 두 개 위에서 눌러 주시고, 자, 짝퉁이지만 요건 상당히 좀 안정적으로 가는 것 같은데, 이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요런 거야 뭐 그렇다고 치더라도 저 본체가 좀 많이 좀 흔들흔들 거리죠. 자, 근데 이거는 뭐 이렇게 돼서 껴주시면 되겠고, 그 다음에 자, 여기다가 하나, 둘, 그 다음에 아이고 셋, 그 다음에 넷. 요게 이제 팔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자, 이렇게 만드신 거에다가 아까 만드신 거 똑같은 거 네 개 있잖아요. 자, 요거 하나, 둘, 셋, 이렇게 팔 하나 끼워 주시고, 또 똑같이 만들어 주신 거에다가 팔, 자, 둘, 오, 이거는 뭐 그냥 정품 들어가는 소리 같은 그 볼관절 그런 느낌, 어, 되어 있고요. 이렇게 만드신 거 가져다가, 자, 또 헷갈리는데요. 이렇게 된 상태에서 위쪽에 팔 볼관절 이쪽에다가 이렇게 끼워 주시고요. 자, 어우, 왠지 느낌이 무슨 뭐 거미 같은 뭐 지, 저, 뭐야, 지네 같은 그런 느낌도 들고요. 자, 이번엔 다리 쪽 가보도록 할 텐데요. 이것도 똑같이 두 개 만들어 주시면 되겠지요. 자, 가운데 가시고, 자, 이렇게. 야, 이거 볼관절 무진장 들어가 있네. 그쵸? 지금 벌써 몇 개가 나온 거야. 이게 다 지금 볼관절로 들어간 부분이잖아요. 자, 이렇게 하나 해주시고, 그 다음에 자, 여기에다가 이렇게 끼워 주셔서, 그 다음에 앞쪽에다가 하나 끼워 주시고, 양쪽으로 하나씩 들어가 주시고, 자, 앞쪽에다가 요렇게 하나 연결해 주시고요. 자, 뿔, 뿔도 꽤 많이 들어있죠? 자, 이렇게 두 개 해주셔서 요게 다리 쪽 들어가는 그 관절인데요. 자, 요거랑 좀 아까 만든 요거랑 이렇게 두 개 연결해 주시고, 자, 요것도 똑같이 또 하나 만들, 이건 뭐 대칭이 아니고 똑같이 만들어 주시면 되겠죠? 자, 이렇게 껴주셔서, 자, 어디가 앞이고 어디가 뒤니? 이렇게 이거 헷갈려? 내가 뭐 잘못했나? 아니구나, 아니구나. 몸통을 들면 되는구나. 자, 이렇게 들어주시고, 어, 다리 쪽은 이쪽 볼관절, 자, 하나 껴주시고, 이쪽에도 하나 껴주시면, 짠, 짜잔, 짠. 자, 모랄레스의, 자, 머신이 완성됐는데 또 그냥 빠지는구나. 자, 이렇게 돼 있고요. 자, 가슴 쪽으로 이렇게 열어주시고, 여기다가 모랄레스 세워서 태워주시면 되겠네요. 뭐 앉기는 조금 그럴 것 같고, 팔은 들고, 충성! 자, 아따. 이게 좀 이렇게 불안하죠? 불안하기도 하고, 아무래도 힘이 좀 들어가다 보니까, 자, 이렇게 자, 껴주시면, 자, 모랄레스 머신이 완성됐습니다. 이건 뭐 베놈 버스터인가? <laughs> 자, 제가 이쪽 세계관은 뭐 저 영화 같은 그런 거 안 봐서 모르겠는데, 자, 이렇게 되어 있는 제품입니다. 자, 각각의 볼관절이 많이 들어가서 다리 이렇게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으면서 빠지기도 하고요. 자, 여기도 이렇게 되어 있는데 다리 쪽은 이렇게 작성되어 있고요. 어, 허리 쪽은 자유롭게 돌아갑니다. 뭐 발이 뭐 저 좌우가 없기 때문에 상관없고, 앞쪽 같은 경우에는 뭐 가드인데 가드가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고, 이거 보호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죠? 닌자고 같은 데도 종종 나오는 제품이고, 옆에 뿔도 볼관절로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. 볼관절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 있네요. 자, 이렇게 해서 보호하시면 되고, 위쪽에서도 어, 이렇게 보호하실 수 있고, 팔도 무슨 뭐 저기 지네 같은 그런 느낌, 이게 좀 많이 들기도 하네요. 스파이더맨 그런 느낌도 들기도요. 아, 그 거미, 아, 그런 느낌 들기도 하고, 꽤 독특한 느낌의 제품인데, 자, 이렇게 되는 제품입니다. 한번 집에 있는 부품으로 이렇게 팔 두 개만 만들으셔도 될 것 같은데, 아, 이 볼관절 같은 경우 참 멋지게 잘 이용한 것 같네요. 자, 앞쪽의 모습이고요. 위쪽의 모습이고, 자, 앞쪽의 모습. 자, 무슨 저기 그 건담 같은 데 나오는 그, 그 로버트 이런 거, 이런 팔 저번에 한번 보여드린 거 있었는데, 피규어 어디 갔지? 자, 여기 있네요. 이름이 뭐였더라? <laughs> 이름은 모르겠는데, 하여튼 이거 건담에서 나오는 뭐 그런 거라고 그러죠. 이렇게 해서 팔 두 개 꼈다 뺐다 하는 건데, 고, 그런 거랑 좀 비슷한 느낌으로 어, 만들어진 제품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. 물론 이제 온 고무로 된 피규어 제품이고, 요건 이제 레고 짝퉁 블록으로 만들어진 제품인데, 자, 하여튼 그렇게 독특한 제품으로 만들어진 제품이니까, 아, 근데 뭐 이렇게 품질적으로 이렇게 떨어지거나 그런 거는 좀 문제가 있는 것 같고요. 그냥 뭐 독특한 방식으로 볼관절을 잘 이용한 제품 참고해 보시고요. 오늘 하루도 즐겁고 신나고 멋진 하루 되시고, 어, 여러분도 이 마일레, 마일, 마일스 모랄레스 얘처럼 그 뭐, 뭐라 그럴까, 어, 위대한 힘에는 위대한 책임이 따른다는 운명적인 규칙을 어, 잘 한번 생각해 보시고, 그 규칙 잘 따르셔서 오늘 하루도 멋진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짠짠짠짠짠짠짠짠 만세!
구독 버튼을 누르시고, 누르신 분은 추천 버튼을 누르시고, 다 보신 분은 댓글을 달아주세요. <laughs>